이 방법하고 그런 그냥 썰어서 그냥 볶았을 때 둘이 한번 맛만 비교해 보세요.
저는 그냥 썰어서.
고기의 어떤 연육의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.
네. 그렇지. 이제 이 고기의 차이를
네네.
비교조리 좋아요.
한번.
자, 그렇다면 일반적으로 그냥 부채살을 구워낸 것과 우리 이연복 셰프님의 연육 작용, 계란, 전분, 식용유.
네. 요 정도면 이제 세 스푼? 1대1대 1이니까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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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란.
아, 흰자네요.
그리고 이제 식용유. 그냥 섞어만 두면 돼요. 소고기는 좋은 부위 아니면 질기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요렇게 하면 웬만한 고기들도 다 연해져요. 그리고 이제 식용유.
식용유.
네.
똑같은 조건으로
네, 똑같은 조건으로.
완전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프라이팬도 똑같습니다.
네.
아, 이제 고기 들어가네. 그럼 저도 같이 고기를 한번 올려볼게요.
어떤 고기는 관계없이 저 연육작용을 하면은 다 부드러워진다는 거죠.
부드러워지죠.
그럼 그게 중식에 해당하는 겁니까?
예, 중식에서는 그래서 소고기를 그렇게 비싼 고기를 사용 안 해도 이렇게 해서 연하게 만들 수 있어요.
아, 어떤 방법을 쓰느냐에 따라서.
예.
셰프님, 저는 일단 끝났습니다.
나도 다 끝나.
<laughs> 빠르기는 제가 더 빠른 것 같습니다.
아, 야, 양을 봐야지, 양을.
그럼요, 양이 지금.
<laughs> 네 조각하고 이거는 다 끝났어요.
예. 자, 그럼 한번 이연복 선생님이 연육작용을 마친 고기와 그냥 구운 고기의 차이, 그 맛을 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
아.
먼저 이제 그냥 구운 겁니다.
와,
달라?
그냥 확 달라요.
뭐 입에서 녹아요, 얘는. 아, 이게 지금 부채살이 그 꽃살이 됐어요, 꽃살.
근데 고기를 들었을 때 이미 야들야들한 것 같아요.
한 입에 끝났어요, 한 입에.
맛있나?
아니야.
맛있나?
튀깁니다.
아, 아니, 그러니까 이 정육점에 가서 부채살 주세요. 그러면 저 주는 거 맞습니까?
네.
네.
그냥 고기를 해도 된다는
부채살
근데 이제 또 등급마다 다르니까 굳이 좋은 등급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
얘기예요. 예. 뭐, 투플러스 할 필요 없이.
어떻게 요리를 하느냐 달려 있지.
그렇죠. 연육작용 하냐 안 하냐에 따라.
느낌이 딱 어떤 느낌으로 표현하면 되냐면 지금 저 고기도 너무 싱싱한 투뿔이거든요.
응.
근데 지금 이연복 셰프님 한 거는 포뿔이 포뿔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그러니까 뭐 진짜 뭐 플러스가 있다면 그냥 최상.
예. 느낌으로. 예.
최상?
예.
아니, 고기 조금, 아니, 비싸거든.
비싸죠, 비싸죠, 비싸죠.
많이 먹고 싶은데. 요 놈을 사다가
예.
요렇게 해가지고.
오히려 요거보다 더 좋은 고기를 먹을 수 있으니까.
예, 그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.